연암공과대학교 홍보대사 최정원입니다. 전 지금 집단상담 프로그램에 참여하려고 학생 상담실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집단상담이 뭐냐면 가치관이나 스트레스나 그런 우리가 인생에서 한 번쯤 다뤄봐야 될 것들, 중요한 것들에 대해 같이 찾아보고 이야기 나누는 그런 활동입니다. 제가 선택한 가치관 탐색이라고 해서 앉아서 재미없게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 가치관 관련 여러 가지 게임도 하고 가치관 관련된 영화를 보고 또 얘기도 좀 나누고 지루하지 않게 접근할 수 있도록 상담 선생님께서 아주 재밌게 프로그램을 짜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항상 끝나면 간식을 무료로 주십니다. 족발 보쌈, 그리고 이번에는 치킨까지. 혹시 보고 계신 분들도 고민 중이라면 돈도 들지 않으니까 한 번쯤 신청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치관 탐색 말고도 스트레스 대처나 의사소통이나 여러 가지 주제로 집단 상담이 열려 있으니까요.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인 상담 후기에 대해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상담은 상담 자격증이 있으신 전문가 선생님과 상담할 수 있는 시간이고요. 저에 대해 더 깊이 알 수 있는 시간이고 정리가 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안정감을 주는 시간인 것 같아요. 상담할 때는 당연히 비밀 보장은 되고요. 밖에서는 MMPI나 TCPI 검사가 유료인데 저희 학교에서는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에 대해 더 탐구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상담 신청해서 검사 한번 진행해 보는 것도 추천드려요. 큰 고민이든 작은 고민이든 상관없으니까 상담실은 언제나 열려 있다고 선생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부담 가지지 말고 한 번쯤 신청해서 받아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